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올해 삼월 팔일에 전방의 여호와 니시 군인교회를 다녀왔습니다. 이정선 목사님이 담임하고 계시는데 코로나를 겪으면서 교회가 폐쇄되어 장병들은 흩어졌고 교회가 엉망진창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에 들어가 보니 누수가 일어나 천정과 바닥에 곰팡이가 뒤덮였고 외부에선 부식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예배를 드릴 수 없어 성당을 빌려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수리가 시급했지만 사단에서는 타 군인교회와 합병하라고 합니다. 여호와 니시 교회 소식을 듣고 하늘산 기도원 원장이신 이영근 목사님이 제일 먼저 헌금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라마나요 어머니 기도회가 여호와 니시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막막함이 있었지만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성취하시는 하나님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하셨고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약속하셨으니 그 약속을 믿고 기도했습니다. 때론 힘들고 지치고 손바닥만한 구름도 보이지 않고 상급 부대로 연결할 인맥도 없고 때론 아무 생각 없이 기도하고 때론 절실하고 절박한 마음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놀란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육군본부에서 여호와니시 교회당 리모델링을 위해 육억 원이 책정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선 사억 오천만 원이 지급되어 업자를 선택 중에 있고 십이월 중에 공사를 시작하여 내년 사월 부활절에 맞춰 공사를 마치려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나에게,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나를 믿니? 예수님의 물음에 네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샬롬.